낫 안 끼니까 데미지 차이가 심해? 규타로는 확실히 낫을 껴야 되나보다. 규타로 낫도 얻나요? 얻어야 될 것 같아. 안 얻으면 안 될 것 같아. 근데 이게 나는 오히려 맞는 것 같아 여러분들. 왜냐면은 캐릭터들 모두가 다 코쿠시보 검만 끼면은 좀 낭만 없잖아요. 근데 이렇게 혈기술이며 호흡이며 각자의 특성에 맞게 낄 수 있다는 요런 장점이 살짝 맛돌이가 아닌가. 오케이, 자 마스 백구십구고, 자 이제 규타로 잡아서 스킬부터 좀 뚫고 나서 낫 얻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규타로 나오자마자 이거 너프 먹은 거야? 아 그래? 그거는 몰랐네. 솔직히 코쿠시보 검으로 규타로 혈기술 쓰는 거는 <laughs> 아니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나도 패시브 궁금하긴 하다. 규타로 체력 몇이지? 이십 케이라고요? 어, 체력이 좀 많이 낮네. 그럼 난 요만큼만 때려도 되잖아. 때려라 얘들아. 빨리빨리 때려라. <laughs> 아 스킬 까비. 어 나올 줄 알았는데 너무 아쉽고요. 그래도 퀘스트 받으면서 할까 얘들아? 없는 것보단 낫지. 딜은 딱 이천만 넘는 거요. Bro you don't have 양심? No no no. 레전드 양심 멋쟁이 동희. Thank you very 망치. 어어어어 wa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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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l deal. 와, 야, 야 잠깐 못 먹었어. 어 나부터 때리고 때리자. 나오자마자 때리지 말고. 자 나오자마자 때리시면은 안 되고요. 자 뒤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형님 먼저 때리고 나서 때리시는 걸로. 오케이 오케이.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. 어 얘 얘 나 떴대. 아 운 좋은 거 보소. 오케이 let's go. 됐어, 딜 다 넣었어. 아 근데 아까 만렙 다키가 궁극기 써가지고 한 방에 녹아서 그렇지 그거 아니었으면은 예 이, 이, 이렇습니다 여러분. 스킬만 띄우면 되는데 근데 뭐 스킬은 너무 쉬워요 여러분. 너무 쉽기 때문에. <laughs> 포켓몬 보소. <laughs> 포켓몬이라뇨. 또 말을 그렇게 하십니까? 에에에에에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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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에에에에 선빵은 내꺼. 어이 어이. 자 지금부터 선빵 치는 사람 이거 러시안 룰렛 같은 느낌으로다가 나보다 먼저 때리시는 분은 자 강퇴를 넣어드리겠습니다. 오케이 강퇴. <laughs> 나 니퍼인데 방종할 때까지 잡을 듯. 아니요 아니요. 오케이 스킬 하나 나왔고 깔끔하게 비스킬 하나 띄웠고. 자 이제 자폭 기술이랑 낫만 띄우면 되는 건가? 너무 쉬운걸? 형 항상 재밌게 방송해줘서 고맙고 시청자분들 부려먹는 거 진짜 레전드야. 사랑해. <laughs> 아니 부려먹는 게 아니고요. 파티원이요 파티원. 누가 들으면 진짜인 줄 알잖아요. 아 아 아 다키야 딜 넣고 하라고. 에이 어 패시브 얻었다. 오 나이스. 이러면 이득. 잘했어요 다키씨. 자 이제 무기만 얻으면 되는데, 야 형 이거 보고 올게. 금방 갔다 옴. 스킬부터 좀 보고 그 다음에 무기 좀 얻어보겠습니다. <laughs> 태세전환 우디르라고요? 레전드종. 자 여러분 스킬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 스킬들이 규타로 나실 때랑 아닐 때랑 딜 차이가 심하다 그래가지고 나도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간단하게 어떤 스킬인지만 좀 볼게요 여러분들. Z는 낫 두 방 데미지는 천오백인데 낫 있으면은 더 세지고 또 만렙 찍으면 더 데미지는 올라가겠죠? 내가 볼 때는 한 이천삼백까지 나오지 않을까? 삐리? X는 돌려주는 거고. 근데 이건 소리가 없냐 얘들아? 좀 애매하네. 데미지는 천팔백. C는 뭐야? 뭐, 뭐, 뭔가 이상했고. V는 어? 아, 야 평타 쓰고 했다. 야 이거 중간중간 소리가 안 나, 안 나오지 얘들아? 스킬 쓰는 소리가? 내 귀가 이상한 건가? 잠시만요. 제설 좀요. 내 귀가 이상한 건가? 오, 소리가 안 나. V는 데미지가 천오백이고 C는 벽 없는 쪽에서 써야 된다고? 아, C 너무 약한데? C도? 여러모로 좀 애매하긴 하다잉? 더 멀리서 해야 돼? C 데미지를 보려면? 생각보다 길게 길게 날아가는구나. 오케이, 확인. 뭔 느낌인지 알았어. 한 이쯤에서 쓰면 되지 않을까? 대각선으로. 아, 이렇게 되면 이천이백. 아, C가 나쁘지 않네 얘들아. V랑 C 좀 써달라고요? 아, 예, 예, 예. V랑 C형 별로네요. <laughs> 아, 이게 V랑 C를 굳이 같이 써야 되나 얘들아? 나, 나는 잘 모르겠어서. 좀 멀리 날아가긴 하거든? 멀리 날아가긴 하는데 굳이 V랑 C를 둘이 동시에 써가지고 이게 딜로스가 좀 심해 보여서. 아, 근데 스턴 끝나있다. V하고 나서 스턴이 끝나있네. 그러면은 V, C로 해야 되나? 뭐야? 어, 뭐야? 무슨, 무슨 일인겨? 봐봐. 스턴 시간이 생각보다 길지가 않아. 스턴 끝났어. V하고 점프 대시하면 된다고! 안 된다고! 지금 써봤잖아 임마! 여기 스턴! 스턴이란 시간이 끝나 있잖아! 빨간 게 끝나잖아 이미! 이미 끝나 있잖아! 안 된다고! 점프 대시 했잖아! 점프 대시! V 하자마자 점프 대시를 바로 하라고요? <laughs> 알겠어요. 바로 바로 바로! 너무 멀어. 어, 안돼 안돼. 내가 볼 땐 안돼. 절대 안돼. 절대 안돼. V는 마지막 기술이야 내가 볼 때. V만 쓰고 그 다음 콤보는 안돼, 안 된다 이 얘기지. 아 맞다, 방어 뚫는 거 안 봤다 얘들아. Z 방어 뚫냐? 아 Z 방어 못 뚫네. V는? V도 못 뚫네? 아 막, 막타가 뚫네? 애매한데 그러면은? X는? 어? 아 이거 뒤에서 때렸잖아. 이거 잘못 때렸고요. <laughs> 자, C 기술은? 아! 야 C가 방어를 뚫으면은 이게 괜찮을지도 생각보다? 궁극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들. X 방어 안 뚫려요. 아 확인이요. 궁극기는? 오. 오. 야, 얘 소리가 안 나와. 이거 버그인가? 이야, 이야, 멋있는데? 일단은 구백 데미지에다가 삼천육백? 한 사천오백 정도 나오네. 이야, 멋있다. 그리고 제설하면 이제 그거 되는 거지 얘들아? 패시브 제설? 뭐요? 아, 이거 연습장이라 안 되는 거야? 아, 확인 확인. 자, 그리고 아까 어떤 친구가 그 V만 쓰고 그 다음 콤보 연계가 된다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친구가 되는지 자기가 확인시켜주겠다고 부섭 알려줘가지고 여기 부섭에서 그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자폭하는 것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폭도 쿨 타임 있어요? 아, 아 위에 쿨 타임 백이십 초라 적혀있네. 아, 아 그렇네. 아, 그래가지고 연습장에서 안 됐었던 거구나. 아, 쿨 타임 끝나면 봐야겠네. 생각보다 자폭 쿨 타임이 긴데요 여러분들. 니마 해보세요. 바로 탈출 된다니까. 오림도 없구만. 오케이 오케이. 다시 해보세요. 규타로 V 진짜 애매하다니까. 저거 안돼 이거. 렌고쿠 X 같은 기술이야. 렌고쿠 X도 뭔가 될 것 같은데 안된다니까. 그냥 못하는데요? 네, 찬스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. 기절 시간이 안 길어 이게. 그냥 걸어서도 빠져나가질걸? 절대 안돼. 절대 안돼. 튀었죠? 봤죠 여러분들? 이거 V 쓰고 C 쓰던가 V 쓰고 대시에서 Z 쓰던가 아마 요거 둘 중에 하나지 않을까. 아, 근데 그건 맞지. 약간 피브이피용인가? 자폭? 그, 그런 느낌 아닌가? 자폭 쿨 타임 얼마나 남았지 얘들아? 제설! 제설! 터지나? 오, 왔다 왔다 왔다! 아, 이렇게 터지는 거예요? 아니, 뭔가 야, 데미지 사천오백 정도 나오긴 하거든. 근데 뭔가 막 톱날 같은 게 이게 낫 같은 게 막 이렇게, 이렇게 빵 하면서 터지는 게 아니고 방구가 뽕 하듯이 터지네. 저거 저게 독 데미지가 오백씩 들어간다고? 맞으면은. 아, 그러면은 세긴 세구나 얘들아. 뭔가 좋아 보이는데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느낌이 안개호흡이랑 좀 비슷한 느낌? 이펙트가 방금 빠진 것 같다고? 그런가? 일단은 규타로 형님 가문 전설에 하나 들어왔다니까 좀 뽑아볼게요 여러분들. 이제 소야마는 냅둬야 되고 카마도 좀 버릴까? 사바나? 사바나야 얘들아? 새로운 가문이? 사바나. 아, 맞네. 오, 어? 야, 요거 사바나 끼면은 오비 데미지도 올라간다는데? 일단은 뭐 금방 나왔거든요? 전설은 뭐 뽑는 게 어렵, 어렵지 않아가지고 일단은 츠기쿠니 끼고 하다가 규타로 낫까지 나오면은 이것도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츠기쿠니가 좋을지 사바나가 좋을지.
근데 내 생각에는 츠기쿠니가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, 가문 능력으로 자폭 시간 줄여주는 거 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고, 그건 맞긴 해. 근데 자폭이 그렇게 막 유용해 보이진 않는데 약간 피브이피장에선 또 좋을 수도 있겠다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규타로 풀템을 맞춰야 진짜 규타로의 성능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낫 얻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낫 있으면은 일만 딜 정도까지 나오는 건가? 아, 낫 보유하면은, 야, 낫 있고 없고 차이가 심하구나. 그러면은 바로 뱀목도리 부터 얻고 간다. 규타로 어떻냐고? 뭐랄까나 음... 나쁘지 않긴 한데 이게 막 좋다고도 볼 수 없기도 하고. 근데 내가 지금 낫이 없어가지고 진짜 규타로 성능을 몰라서 그래. 낫 얻고 다시 봐야 될 듯. 잡아줘! <laughs> 내가 볼 때는 지금 무이치로 하오리급 역대급 멸망전 할지도 모름. 동희 이 퍼센트도 못 들어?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퍼센트 떴습니다. 떴죠? 아, 까비? 못 뽑는 거예요? 아니. 어, 야, 잠깐만 얘들아. 기유하오리가 더 드랍률 높, 높여주지 않나? 그래, 기유하오리 껴. 잠깐만, 드랍률 더 높여주는 걸로 가면 될 것 같은데? 내 생각엔 기유하오리가 조금 더 드랍률이 높아. 확률 이 점 일 퍼센트. 이러면 오히려 뽑을만한데? 아니 형, 규타로 나치기쿠니 기준으로 콤보딜 시작하면 삼만 넘게 나오는 거 스킬마다 있는 독 중첩딜 돼서 딜 들어감 이라고? 낫 오십삼 번째 나올 듯. 미리 축축. 아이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히앗! 어, 야, 근데 비기술이 생각보다 잘 안 맞는구나 얘들아. 저희 원 안에 들어와 있어야 맞는 거야? 세 번만 더 잡으면 그 안에 난 나온다고? 오케이. 안 나오면 숙청하자고. <laughs> 자, 한 번 잡았습니다. 숙청 들어갑니다. 안돼. <laughs> 뚜루두뚜뚜 뚜루두뚜뚜. 과연 세 번 안에 나올 것인가? 아, 근데 이 퍼센트면 나올만해 솔직히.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. 자, 이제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. 과연 한 번 안에 나올 수 있을지 갑니다. 사쿠라요. <laughs> 형, 어떻게 해야 형처럼 잘생겨지냐고요? 제 얼굴을 아직 못 보셨군요. 가면을 쓰고 있어서 제 얼굴을 드디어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잡고 떴냐? 아, 안 떴고요. 얼굴 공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게 형 실제 얼굴이지. 어, 아, 아, 진짜, 아, 다키 궁극기 쓰지 마. 진짜 보상 못 먹잖아, 다키야. 양심 있는 거니, 없는 거니? 다키야! 형보단 양심 있다고요? 양의 심장? 고트? 고트 심장? 고트 헐트? 어? 야, 라임 찌린다. 고트 헐트. <laughs> 뭐라카노. <laughs> 고트는 염소 아닌가요? 그렇네요. 천재심. 타로도 사실 잘 보면은 잘생기지 않았어, 얘들아? 형, 근데 왜 채널 이름이 동희임? 제가 동희라서요. <laughs> 그러고 보니 킹피나 야규나 낫이 안 드는 건 똑같네. <laughs> 아, 그렇네. 아, 아, 생각해보니까 여기도 낫이네. 나 낫인데 제로투로 피할 예정이다.
<laughs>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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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어, 어, 잉, 잉, 잉. 귀여운 나. 오바나이 잡아야지. 아! 뭐야 저 사람. 뭐야 방해꾼 뭐야. 오키 일 대 사 뜨자. 야, 저 사람 죽여. 선방침. <laughs> 그냥 깡패. 아니 아니 선빵 선빵 쳤잖아. <laughs> 뱀목도리 나오면 레전드. 뱀목도리 나오면 레전드. 레전드. 응, 안 나와. 절대 안 나와. <laughs> 응, 운 구려. <laughs>